자, 우리 언니들 봄에 또 나들이 갈 때게 여행 갈 때게 요렇게 좀 세련된 옷 필요하잖아. 88까지 나오는 옷이 없다. 체크해도 언니 싼티 나는 거는 이제 제발 좀 그만 입어요. 옷을 하나 입어도 외출복이 되지. 언니들 여행 갈 때게 입으셔도 되죠. 하나 잘 사놓으면은 실용도도 좋아요. 세탁도 좋아요. 예쁘다 합니다, 언니들. 그런데 굳이 왜 자꾸 할머니 옷을 사는지 나는 모르겠어, 언니들. 자, 이렇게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어때요, 언니들? 그렇죠, 그렇죠. 생동감이 살아나잖아. 사람이 이렇게 입어도. 자, 바지도 언니들 우리 디자인 바지 봄 바지로 제작이 됐어요, 언니들. 자, 그래서 우리 언니들 겨울 바지 갖고 계시는데 또 봄 바지 또 나왔으니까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? 자, 벚꽃 구경할 때 자꾸 똑같은 등산복 입지 말고 이렇게 세련된 옷을 갖다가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, 건빵 바지가. 그래서 우리 언니들 좀 편안하게 요 허리 고무로 돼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, 그리고 키가 작아도 괜찮아요. 요 단접어도 언니들 되게 귀엽다, 언니들. 자, 그래서 활용도 실용도 제가 세탁까지 만점.